로아 공설입니다. 지난주에 대규모 업데이트가 있었던 만큼 오늘은 약 사백오십 메가 정도로 약소하게 진행이 되었는데요. 그래도 소소하게 몇 가지 내용들이 있어서 과연 오늘은 어떤 업데이트가 있었는지 쉽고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삐. 먼저 신규 서버입니다. 이번에 카단과 니나브 서버가 오픈했습니다. 서버 이전에 대한 이야기도 나올 법한데 매번 카단, 카제로스, 니나브 이렇게 세 서버가 대부분 열리고 있는 추세입니다. 두 번째는 신규 아바타 고딕 패키지입니다. 이번 고딕 패키지의 구성은 아바타와 탈것, 펫, 벽지 총 네 가지 구성으로 가격은 오만 구천 원입니다. 하나씩 살펴보자면 아바타는 총 세 가지 종류로 고혹적인, 신비로운, 기묘한 고딕으로 출시를 하였으며 단품은 이만 칠천팔백 원입니다. 애니츠입니다. 건슬입니다. 베런입니다. 스페셜리스트입니다. 슈샤이어입니다. 스트라이커입니다. 탈것은 의자 형태로 총 다섯 가지로 출시를 하였으며 단품은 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밤고양이 펫은 총 네 가지 형태로 단품은 만 오천 원입니다. 벽지는 고독한 평원으로 공동묘지를 연상케 하는 디자인으로 출시하였습니다. 벽지의 경우에는 따로 개별 구매를 할 수 없고 오로지 패키지로만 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셀피 종합팩입니다. 최근에 추가된 셀피 기능 중에 포즈라는 기능이 있는데 이번에 오만 마일리지를 주고 구매 시 위에 있는 갸루피스라든지 토끼귀라든지 특이하고 귀여운 동작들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마일리지다 보니 쉽게 구할 수가 없다는 점, 요게 조금 흠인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회상에서입니다. 이번에 엘가시아 호감도 영상 일곱 종과 일리아칸 영상 십이 종이 추가되었습니다. 다섯 번째는 월드 맵 개선입니다. 캐릭터가 출항 중일 때 전체 맵이 아닌 가장 확대된 비율로 표시가 되며 더블 클릭 시 커서 기준 최대 배율로 확대하는 기능이 추가됩니다. 여섯 번째는 상호작용 아이콘 패치입니다. 기존에 기억의 오르골에서 얻을 수 있는 춤이 제로투냐는 이야기도 많았다가 먹고 실망한 경우들도 있었는데 이제는 실제 춤 모션을 연상할 수 있게끔 변경된다고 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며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 빠빠롱!